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진환 선생님입니다. 저희가 이제 이 차시 지금 강의를 시작을 했는데, 어, 저희가 일 차시 강의를 내가 분명히 올려놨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녹화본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좀 안 나오는 친구들이 있었을 것 같아. 그 경우에 홈페이지에 약간의 오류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조회수를 보니까 본 친구도 있고 안 본 친구도 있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아마 대다수 친구들은 영상을 봤을 텐데 영상을 못 봤으면은 뭐 크게 문제는 없지만 저번 거 강의 영상 한번 다시 한번 들어봐 주세요. 우리가 여기 써놓은 거 교재나 아니면은 강의 영상에서 봤던 거 이외에도 다양한 것들이 있을 테니까 그것들을 꼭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시작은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걸 얘기해 보면 간단하게 우리가 거북이가 이동하면서 블럭을 만드는 코드 이런 것들을 배웠을 거 말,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우리가 오늘 배우는 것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우리가 좀 불편했던 것이 몇 가지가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자, 선생님은 지금 로그인도 해놨고 홈페이지에 게시판까지 들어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거 간단하게만 좀 다시 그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게시판에 봐서 우리가 로그인 당연히 했을 테고, 교실에 보면은 우리가 교재가 있습니다. 교재 다운받으시면은 거기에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과제 게시판 보면은 현재 우리가 선생님 두 개씩 나눠서 올리고 있는데 A반의 이 차시 일 번부터 요거부터 봐볼게요. 자, 지금 보게 되면은 겹쳐 움직이란 표현이, 움직이란 표현이 있어요. Begin 엑스와이제트부터 한번 눌러봐 볼게요. 자, 지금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거 지금 보면 앞정 뒤집어 놓은 게 돼 있는데 뭐 다른 걸 오해하면 안 됩니다. 자, 선생님이 이거를 지금 그 써본 이유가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 구조물이 지금 do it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한 번만 쳐볼게요. Do it 그 삼 에스, 삼 에스, 이유, 이디, 이에스라고 한번 해볼게요. 즉, 세 칸을, 세 칸을 앞으로 가고 뒤로 두 칸, 아래로 두 칸, 앞으로 두 칸 하면은 저 앞쪽 모양이 나오죠. 그쵸? 근데 이게 과연 좋은 코드냐? 자, 선생님은 이거를 분명히 좋지 않은 코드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거북이가 너무 많이 움직이거든. 자, 무슨 말이냐? 이 그림을 보게 되면 알 수 있을 텐데 여기에 이유, 이디라고 써본, 써놓은 부분을 한번 봐봅시다. 거북이가 지금 현재 앞으로 세 칸 간 다음에 위로 두 칸 올라오고 아래로 두 칸 내려갔단 말이야. 자, 이거는 올라간 거랑 내려간 거랑 똑같은 장소에 지금 우리가 큐브를 만든 거죠. 이 그만큼 이게 불필요한 부분이 들어갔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물론 작은 경우에는 약간 겹치는 건 큰 문제가 안 되겠지만 이게 만약에 길어지게 되면은, 코드가 길어지게 되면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이 굉장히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그 강의 제목도 거북인 돌아오는 거야 라고 선생님이 이름을 붙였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기본 코드가 되는 것들 한 가지를 더 배우는 건데 이 위치 저장과 돌아오기라는 걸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만약에 우리가 지금 보면 알겠지만 이 세 칸, 하나, 둘, 세 칸 만들어서 여기로 온 다음에 두 칸 올라가는데 이 위치를 저장하고, 이 노란색으로 동그라미 쳐놨죠. 이 위치를 저장하고 두 칸 올라간 다음에 그 끝나고 제자리로 돌아왔는데 앞으로 가면 좋겠죠. 자, 다시 한번 우리가 글씨를 쓰듯이 세 개 하고 위로 간 다음에 띄어쓰기 하듯이 이렇게 가는 거죠. 이 위치를 저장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좀 더 좋다는 겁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봐볼게요. 이 코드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이 대괄호라는 이 기호를 써볼 건데요. 이 대괄호 안에 있는 거는 위치를 바꾸지 않습니다. 대괄호 안에 있는 건 위치를 바꾸지 않아요. 여기가 이제 저장하는 거고 여기가 끝내는 거야. 그러면 어, 간단하게 여기 위치 저장, 여기가 저장이고 여기 끝나면 다시 위치로 돌아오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얘기해도 편하지만 방금 얘기했듯이 대괄호 안에 있는 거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게 가장 편할 거예요. 자, 방금 전에 선생님이 썼던 이 코드를 한번 봐볼까요? 자, 그럼 무슨 말을 하느냐? 거북이가 세 칸을 간 다음에 이 유를 위로 올라가는데, 위로 두 칸 올라가는데 그 위치를 바꾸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위-, 거북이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즉, 세 발짝 앞으로 간 다음에 위로 그냥 손을 뻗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내 자리는 그대로 있고 위로 손을 뻗었다. 그 다음에 두 칸 더 앞으로 간다는 뜻이죠. 자, 실제로 우리가 코딩이 제대로 되는지 한번 사-, 살펴볼까요? 자, 눌러볼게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아까 전과 모양은 똑같은 게 나오지만 거북이는 실제로 이동이 굉장히 줄었다는 것을 얘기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과제를 또 이제 두 가지를 내줬는데, 자, 한 가지만 더 얘기해 볼게요. 활동 일 번은 여러분이 해보는데, 선생님이 예를 들면은 여기 꺽쇠 안에다가 이유뿐만이 아니라 예를 들면은 오유 이렇게 된다고 해도, 아니면 오유 한 다음에 예를 들면은 이엘, 뭐 이엘, 뭐 이엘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죠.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느냐? 자, 봐볼게요. 이런 식으로 위에 굉장히 긴 게 올라가 있어도 거북이는 손을 뻗어서 여기로 이렇게 갔기 때문에 세 칸 간 다음에 괄호 안에 있는 건 위치를 바꾸지 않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두 칸 앞으로 가게 되는 거죠. 자, 가끔가다 이런 걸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어, 선생님, 그러면은 여기를 이엘 하고 이거 조금 말이 어려울 수 있어요. 이알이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 한 번만 더 자세히 봐볼게요. 선생님 알아보기 편하게 띄어쓰기를 좀 많이 쓰겠습니다. 자, 이 대괄호 안에 있는 건 위치를 바꾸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세 칸을 간 다음에 위로 다섯 칸 올라가고 왼쪽으로 두 칸 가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데, 여기서의 제자리는 이 이엘에 대한 제자리예요. 즉 다섯 칸 올라간 거에 왼쪽 두 칸, 근데 여기서 다시 오른쪽 두 칸 제자리로 돌아온 다음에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오는 거야. 즉 이 대괄호를 잘 쓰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쉬운 것들, 복잡한 것들도 간단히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물론 지금 완벽하게 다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과제를 하는 걸 보고 선생님이 피드백을 줄게요. 다시 한번 얘기해 봅니다. 꺽쇠 대괄호가 들어가면은 이 안에 있는 거는 위치를 전혀 바꾸지 않기 때문에 삼 에스, 이 에스가 되는 겁니다. 매우 중요한 거죠. 자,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과제도 한번 해결해 보면서 첫 번째 건 좀 짧아요. 근데 선생님이 두 번째 건 좀 길거든요. 두 번째 거 강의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이거 다 과제를 다 끝내고 난 다음에 다음 것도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